쌍용 자동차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내수 오천육백사십팔 대, 수출 삼천삼십 대를 포함 총 팔천육백칠십팔 대를 판매했다고 지난 일 일 밝혔습니다. 이러한 실적은 비수기인 계절적 요인과 부품 수급 애로에 따른 생산 차질에도 불구하고 내수와 수출이 모두 회복세를 보이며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. 내수 판매는 생산이 원하지 못했음에도 전년 동월 대비 구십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한 All New 렉스턴의 선전에 힘입어 전체적으로 전년 동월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수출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후 십육 개월 만에 삼천 대 판매를 돌파하는 등 완연한 회복세로 지난해 유월 이후 지속되던 상승세를 유지하며 전년 동월 대비 사십사 점 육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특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글로벌 자동차 시장 위축 상황에서도 글로벌 네트워크 재정비 및 제품 믹스 다각화 작업과 함께 언택트 마케팅 등 비대면 채널을 강화해오면서 수출 실적이 꾸준히 회복되고 있습니다. 쌍용 자동차는 수출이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는 만큼 제품 개선 모델 출시와 함께 신시장 개척 및 해외 시장에 대한 다양한 비대면 전략 등 차별화된 판매 전략을 더욱 강화해 상승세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. 쌍용 자동차, 특히 All New 렉스턴의 선전은 한 사람을 떠올리게 만듭니다. 바로 임영웅입니다. 지난해 십일월 신차 출시 이벤트로는 업계 최초의 신곡 발표 컬래버레이션 All New 렉스턴 랜선 쇼케이스 X 임영웅이 진행됐습니다. 이 쇼케이스는 쌍용 자동차 공식 유튜브 채널과 네이버 자동차 페이지를 통해 방송됐습니다. 이 행사에서 발표된 노래 히어로는 쌍용 자동차와 임영웅의 공동 작업을 통해 완성됐습니다. 이 곡은 All New 렉스턴의 브랜드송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각 음원 사이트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임영웅을 메인으로 내세워 프로모션을 펼쳤던 All New 렉스턴. 이에 All New 렉스턴은 임영웅 차라는 이미지가 강한데 바로 그 All New 렉스턴을 중심으로 쌍용 자동차의 선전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러한 선전은 임영웅의 남다른 영향력을 실감케 합니다. 이상 라이트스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